자, 목사님이 운전을 하고 가요. 운전을 하고 가는데 백 킬로미터 달려야 되는데 백육십 킬로미터 달려버렸어요. 백육십 킬로미터. 그러면 교통경찰이 딱 부를 거 아니에요. 잡혔어요. 근데 교통경찰 보니까 아니 목사님이네. 아니 목사님 반갑습니다. 하더니 스티커를 예? 십만 원짜리 스티커를 딱 떼는 거라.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그랬더니 경찰이 절대 봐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이제 큰일 났네. 응? 내가 십만 원 없는데 어떡하나 했더니 스티커를 딱 십만 원짜리 스티커를 딱 주면서, 응? 스티커를 끊었는데 돈은 내가 내겠습니다 하고 경찰이 자기가 십만 원을 딱 주는 거라.
음.
응. 이게 자비죠, 자비. 그죠?
네.
자비. 자, 죄는, 죄는 목사님이 지었죠. 값은 누가 치러요?
주님 치르죠. 음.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지금 목사님은 목사님이 죄를 지으면 목사님이 죄의 값을 치르려고 자꾸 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여기가 갑갑한 거예요. 한국에 살기 때문에 갑갑한 게 아니에요. 지금 진짜 주님의 자비를 몰라서 갑갑한 거예요. 환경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북한에 살건 한국에 살건 환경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두 번째, 자, 첫 번째, 거의 첫 번째가 자비예요, 자비. 두 번째가 뭐냐면은 스티커를 끊었는데 십만 원짜리 스티커를 목사님이 내는 게 아니고 경찰이 돈을 십만 원 딱 냈어. 그러면 목사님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그죠? 죄는 지었는데 값을 아무것도 안 치러도 되죠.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음, 좋죠. 음.
그렇죠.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은, 음? 그 경찰이, 음? 야, <clears throat> 내가 목사님 보니까 지금 기름통을 보니까 이제 한 칸밖에 안 남았어. 그 저 다음 휴게소까지 갈, 갈 때 저밖에 없는 거라. 목사님 어디 가십니까? 했길래 대전인데 서울까지 간다는 거라. 그러니까 경찰이 벌금을, 벌금을 십만 원 자기 내는 것뿐만 아니라, 아유, 기름값이 부족하겠네요 하면서 이십만 원 더 딱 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입이 쫙 찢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다 하는 뜻이에요. 그게 은혜의 복음이에요.
음.
그러니까 스티커, 스티커비도 경찰이 내고 심지어 기름값까지 이십만 원 더 주는 것을 은혜의 복음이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복음은 지금 목사님은 아예 알지도 못하는 복음이에요. 세 번째 복음이 뭔지 아세요? 세, 세 번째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에요. 이건 뭐냐면 이래가 보내놓고 나면 목사님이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그 경찰이 있는 데만 가면 과속하겠죠. 스티커도 안 끊고 이십만 원 더 받으니까 그걸 이용해 먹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자, 그 문제가 생겨.
그러니까, 음, 음,
그 문제 어떻게 해결하냐? 그 문제는 그 경찰이, 그 경찰이 목사님 안에 들어와 버리는 거야. 들어와서 경찰이 목사님 대신에 운전하는 거야. 그게 성령이 나를 통해 산다는 거야.
음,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야. 나는 운전대 잡고 있는데 내 안에 경찰이 내 대신 운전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면 백 킬로미터만 달리는 거예요. 절제가 나오는 거예요. 경찰의 절제가 나와서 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백육십 킬로미터 달려야 속이 시원한 사람인데, 고칠 수 없는 사람인데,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죽여버리고 경찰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운전하니까 백 킬로미터 달릴 수 있는 절제가 내 속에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음,
이게 성령제예요.
음, 음.
아, 네.
아, 아, 그, 아, 그러면은, 어, 아, 아, 이- 이해가 됐습니다.
부활의 복음.
그,